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엄마?
엄마. 이번에 들려드릴 사연은요. 올해 38살인 김형훈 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이분이 지금 중학교 국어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이요?
네, 현재. 매년 여름마다 학생들에게 들려주시는 본인이 직접 경험한 오싹한 사연을 저희한테 알려주셨는데요.
와, 이거 검증받은 얘기네요.
그러네, 스테디네.
먼저 이분의 이야기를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그래서 저희가 어린 시절에 이제 많이 이제 가난하고 여유롭지 않은 집이었습니다. 보증금이 많이 없어가지고요. 일단은 한 방에서 네 식구가 같이 자는 그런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딱 한 번 혼자 자게 된 날이 있었는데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봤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지금도 온몸에 털이 이렇게 서는 기분이거든요.
그래요?
아, 뭐야.
때는 1996년 여름입니다. 전라남도 광주의 한 단칸방으로 이사를 가는 날이었습니다. 보증금 500만 원을 가지고 월세도 아닌 전세방을 구해야 할 정도로
쉽지 않지.
않은데.
네, 녹록지 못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통 단칸방 중에서도 반지하 단칸방을 전전해야
그렇죠.
그 정도 했어요.
했습니다.
네.
이번에도 그러겠거니 하면서 부모님을 쫓아 새 단칸방에 도착했는데, 응? 이번에 반지하가 아닌 거예요.
형훈아, 여기가 이제 우리 집이야. 오. 와.
엄마, 방은?
우리 방 저기.
햇볕이 잘 드는 단층집 끝방을 개조해서 만든 단칸방인데.
우와, 창문도 있어.
좋아? 응. 아, 이제야 빛 좀 보고 살겠네. 집 잘 구해줘서 고마워요.
그런데 딱 하나 좀 이상한 게 하나 있었어요.
나중에 방을 아, 근데 여기 주인집은 지금 안 계시나 봐요?
아, 지금 일이 있어서 집에 다들 없나 본데. 뭐 사람 없으면 조용하고 좋지 뭐.
이제 이사 그만 가고 이번 집에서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좋은 일도 좀 가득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생각하면서 형훈 씨네 가족은 새로운 단칸방에서 첫날 밤을 맞이하게 됩니다. 늘 그랬듯이 방 안쪽부터 아빠, 엄마, 남동생, 그리고 이제 주인공 형훈 씨 이 순서대로 누워서 잠이 들었습니다.
잤군요.
네. 아우, 새벽에 깬 거예요.
그 식혜를 너무 많이 먹어갖고 예,
아, 화장실 가려고.
네네네.
새벽에 이제 신호가 온 거죠.
네네네.
단칸방이다 보니까 화장실이 방 안에는 없었고요. 대문 옆에 이제 재래식 화장실을 써야 했어요.
옛날에 구조가 그랬어요.
예. 깜깜한 마당을 지나서 후다닥 달려가서 도착했습니다. 괜히 무섭고 그게 또 으스스하잖아요, 또 이게. 그래서 화장실 문도 열어둔 채 볼일을 보기 시작했죠.
음.
그런데 뭔가 같은 뒤에 인기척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더니
어. 응?
이거 뭐야, 이건?
응.
이건 큰 소리네.
약간 좀 거리감 있는 멀리서 이렇게 일정한 속도로 무언가가 창문에 이렇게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응. 걸어와. 응.
그래서 고개를 휘 돌려갖고 뒤를 돌아봤는데 아까 들리던 소리마저 일단 사라진 채 마당에는 정적만 가득했습니다. 순간 무서운 마음이 일기 시작한 형훈 씨는 뒤도 안 돌아보고 재빠르게 방 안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이불 들어가서 다리랑 팔, 머리끝까지 다 덮고 이렇게 좀 안심이 되는 거예요. 이게 잠이 들려고 하는데 어? 뭐지? 아니 아무리 다 자고 있다고 한들 방 안이 너무 조용한 거예요. 왜 이렇게 조용하지? 싶어서 이불을 가만히 내리고 이렇게 살펴봤어요. 근데 바로 옆에서 자고 있어야 될 가족들이 동생도 엄마도 아빠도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응. 어? 뭐야, 단칸방인데. 예.
나 빼고 다들 어디 간 거지? 그런데 그때 근데 아까 화장실에 갔을 때 그 들렸던 이상한 소리가 또다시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작은 창가가 하나 있었는데 거기서 나는 것 같은 거예요. 용기를 내서 소리가 들려오는 창가 근처로 시선을 돌렸죠. 근데 형훈 씨는 온몸이 굳어버린 채 창문에서 시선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뭘 봤는데요?
창문 너머에는 산발한 누군가가 창문에 대고 머리를 부딪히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고개를 돌려가면서 마치 창문 안을 이렇게 둘러보는 것처럼
아, 왜?
좌로 한번, 우로 한번
어허.
왜?
그 고개를 돌려가면서 이렇게 두드려대다가 갑자기 고개를 확 돌려서 형훈 씨를 정면으로 쳐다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
제발 사라져라, 사라져라, 제발 사라져라. 마음속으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어린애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그랬더니 어느 순간부터 툭 치던 그 소리가 더 이상 안 들리는
다행이네.
아, 갔나 보다.
거예요. 네. 다 끝났나? 싶어서 눈을 살며시 뜬 채 창문 쪽을 아까 바라봤습니다. 다행히 창문에는 이제 그림자 한 점 없었고 방 안을 둘러봐도 별다른 인기척도 느껴지지 않았죠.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갔어.
너무 무서워져서 이불을 푹 다시 덮고 잠에 들려고 하는데 분명히 밖에 있었던 그 산발한 머리에 누군가가 방 안 서랍장 위에서 형훈 씨를 내려다보고 있는 거예요.
오, 들어왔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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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러더니 형훈 씨한테 점점 다가오는 거예요.
왜 그래.
그 산발한 머리 밑으로 손도 발도 몸통도 그 어떤 것도 안 보이고 머리만 남아서 둥둥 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 머리만.
그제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던 모습이 제대로 보이기 시작했던 거죠. 창백한 피부에 산발한 머리에서는 무언가가 뚝뚝 떨어지고 있었고 귀까지 찢어진 입은 계속해서 소름 끼치는 웃음소리를 흘리고 있었어요.
제가 지금도 기억나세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머리는 많이 헝클어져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머리 끝에서 뭔가가 뚝뚝뚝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안 그래도 좀 찢어지게 웃고 있던 입이 거의 더 찢어지면서 뭐 신나하는 표정이에요. 그 머리가 계속 휘리릭 휘리릭 돌더라고요, 제자리에서. 돌고 막 돌면서. 근데 그때 이제 뭐가 막 사방으로 튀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물에 젖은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물이 아니고 피였습니다.
아이고.
아, 비주얼 너무 무서워.
어느새 겁에 질려서 누워있던 형훈 씨의 얼굴에서 단 한 뼘도 안 되는 거리까지 다가온 그 머리만 남은 여자는 형훈 씨의 눈을 정확히 내려다본 거예요. 형훈 씨의 눈이 이렇게 마주본 그 순간 그때 형훈 씨의 머릿속을 관통하는 기억이 떠오른 거예요. 귀신을 만나면 절대 아는 척하지 말라.
아, 그래.
아, 그러고 있어.
그래서 귀신은 자기를 알아보는 사람한테 딱 달라붙는다고 했거든요.
아.
그래서 형훈 씨는 온 힘을 다해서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그러자 그 머리만 남은 여자는 형훈 씨 귓가에 대고 끊임없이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제발.
형훈 씨가 계속 모른 척을 했기 때문인 걸까요? 답을 요구하듯이 계속 들려오던 그 소리는 점점 잦아들기 시작하고요. 잠시 후 방 안에는 다시 정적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현관 쪽에서 인기척이 들려오는 거예요.
엄마, 엄마, 아빠.
이 시간에 집에 올 사람이라면 부모님밖에 없겠다. 그래서 가뜩이나 혼자 무서웠던 형훈 씨는 반가운 마음에 이불을 박차고 달려나가서 현관문을 딱 열었는데
엄마!
또 언제 밖으로 나갔어?
아, 또.
아우.
어우, 막 사람을 막 괴롭히네. 예.
그 순간 형훈 씨는 실제로 기절을 하고 말았던 거죠.
기절하죠. 진작 했어야지, 세상에.
아유, 감당하기가 힘든데.
형훈아, 형훈아, 형훈아. 아, 왜 그래? 엄마야, 엄마, 엄마. 엄마 왜 그래?
잠시 후 누군가가 다급히 흔드는 느낌에 눈을 떠보니까 엄마더라고요.
엄마, 가족 셋이 어디 갔었어?
아, 동생이 자다가 갑자기 경기가 나서 아빠가 들쳐업고 응급실 다녀왔어. 아, 우리 형훈이 엄마 아빠 없어서 많이 놀랬지.
응.
그러니까 낮에만 해도 멀쩡했던 동생이 고열에 갑자기 막 경련을 일으키고는 그 경황이 없으니까 잠든 형훈 씨를 두고 병원에 일단 다녀오신
예. 예.
아, 그 사이에 잠들었는데, 아.
거였죠. 사정을 알고 나니까 이해도 되고 또 아프다는 동생 걱정도 된 거죠.
어.
근데 지훈이는 어디 있어? 아직 병원에 있어?
엄마 옷에 엄마 몸인데 목 위로는 아까 봤던 그 여자 얼굴이 붙어 있는 겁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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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살아야겠다는 생각 외에는 그 어떤 생각도 나지 않았던 형훈 씨는 대문 밖으로 뛰쳐나가서 무작정 뛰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맨발로 정신없이 뛰다 보니까 가로등 아래였는데요. 그때
형훈아. 형훈아. 형훈아 왜 있어?
저리 가. 저리 가.
형훈아 왜 그래? 형훈아 왜 그래? 엄마야, 엄마, 엄마.
아니 뭐 진짜 엄마야 뭐야 이제. 엄마 맞아?
분명 엄마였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잖아요.
형훈아, 형훈아 괜찮아. 엄마야, 엄마, 엄마.
근데 형훈 씨 얼굴 매만지고 껴안아주고 달래주는 손길에서 너무 따뜻한 거야.
왜 이래? 엄마야, 엄마. 엄마, 엄마.
그리고 무엇보다 엄마 어깨 너머 남동생을 업고 있는 아빠도 보였고. 그래서 이제 엄마에게 매달려서 엉엉 울고 가족들하고 함께 이제 집으로 돌아왔죠. 조심스럽게 방안 살펴봤는데 아무도 아무것도 보이진 않았고요.
근데 엄마, 놔두고 셋이 어디 갔었어? 나 진짜 놀랐단 말이야.
동생이 갑자기 자다가 경기가 나서 아빠가 들쳐업고 응급실 다녀왔어.
엄마, 지금 뭐라 그랬어?
동생이 자다가 갑자기 경기가 나서 아빠가 들쳐업고 응급실 다녀왔어.
방금 엄마가 들려준 이야기는 아까 그 머리만 남은 여자가 들려준 이야기하고 토시 하나 다르지 않고 똑같이 얘기한 거예요. 뭐가 꿈이고 도대체 뭐가 현실인지 분간이 가지 않으면서 다시 덜덜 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어머니는 형훈 씨를 마주하고 차분한 목소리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얘기해 보라고 하셨죠. 형훈 씨는 보고 겪은 일 그대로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희 집을 소개해준 중개인분한테 가서 혹시 이 집과 얽힌 문제가 있었는지 꼬치꼬치 물어보셨대요, 어머니가. 그러니까 그 중개인분이 드디어 그 집의 비밀을 털어놨답니다.
거기가 원래 신혼부부가 살던 집인데 둘이 여행 간다고 집을 나서더니 교통사고가 크게 나버렸대.
그래서요? 그분들은 지금 어디 있는데요?
그게 그 자리에서 둘 다 죽어버렸대.
네?
근데 마누라 쪽이 몸뚱이만 찾고 머리를 못 찾았다 그러더라고.
아우, 야.
와.
아우, 너무 심하다 진짜. 아우.
아 근데 이 제목이 왜 엄마인가 했더니 엄마를 그냥 따라한 거잖아요 지금.
아니 정말 이게 감당할 수 있는 한계치를 좀 벗어났던 것 같아요, 솔직히.
맞아, 엄마를 건드리니까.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꿈 같아, 꿈.
아니 꿈이어도 진짜 악몽 중에 진짜 악몽인데 실제로 그런 일이 거기에서 있었던 거 아니에요 지금 교통사고가.
아. 그러니까.
구라 형님은 자꾸 이제 꿈이다, 아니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 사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있어?
예.
몇 년 후에 안타깝게도 이제 아버지가 위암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유.
돌아가시고요. 어머니도 형훈 씨가 수능을 보기 보름 전에 당뇨합병증으로
어머.
아이고, 야, 그 졸지에 그렇게 부모님들이 다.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형훈 씨가 그 와중에서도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서 서울에 있는 대학에 합격을 한 거죠. 형훈 씨는 일단 혼자 올라와서 서울에서 또다시 반지하 고시원 생활을 하게 됩니다.
아, 그치.
강의를 마치고 고시원에 돌아와 침대에 벌렁 누워서 낮잠을 자려고 하는데요. 머리 맡에 창문에서 오래전에 들었던 그
아이고, 이거 또 나타난 거야, 뭐야?
미치겠다. 뭐야, 다시?
광주에서 같이 올라온 거야?
나타나? 진짜.
순간 정신이 번쩍 드는 형훈 씨가 눈을 부릅뜨는 고개를 젖혀서 창문을 보자
봐봐, 나 보인다고 했잖아.
잊고 지냈던 그 머리만 남은 여자가 창문을 지나서 천천히 형훈 씨 머리맡으로 오더니 형훈 씨 얼굴을 거꾸로 마주본 채 씩 웃고 있는 거예요.
할머니, 저 월세 내려왔는데요.
어. 학생, 혹시 부모님들이 일찍 돌아가셨어?
어, 그걸 어떻게 아세요?
에휴, 근데 왜 저런 걸 매달고 다녀?
네?
잠깐 있어봐. 네, 뭐 하나 줄게.
그 할머니가 이제 무당은 아니시고요. 방 안에 신당 같은 걸 차리고 사셨대요.
자, 이거 품에 잘 지니고 다녀. 응? 돈은 안 받을 테니까.
이걸 왜 주시는 건데요?
아이고, 어깨에 여자가 있어. 그것도 머리만 있어가지고. 아휴, 아휴.
사실 그 진짜 뭐 귀신이 옆에 이제 계속 있었다는 얘기인데, 근데 그 부적을 그렇게 이제 집요한 귀신이 그 한 장의 부적으로 떨어졌을까? 나 그것도 궁금한데요.
너무 놀라운 건요.
예.
다행히도 그 십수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나타나진 않았대요.
와, 부적이 효과가 있네요. 예.
자, 과연 말이죠. 어둑시니 분들 과연 몇 개의 촛불을 주실지 궁금합니다. 촛불 켜주세요.
켜집니다. 기대하셔도 좋아. 이번엔 좀 좋아요.
엄청 빨라.
자, 빨라, 빨라, 빨라.
아, 그래.
이건 무조건 2층 올라가야 돼.
아, 이번엔 괜찮아요?
2층 올라가야 돼요. 예. 실제 경험치이기 때문에. 자, 올라가죠. 올라가죠.
솔라 씨만 이겼으면 돼.
쭉쭉 올라갑니다. 자, 이겼어요. 자, 강유미 씨 이길 수 있을지. 자,
만족합니다.
강유미, 아.
오, 자, 30 후반까지 갑니다. 자, 조금 더 힘을 내세요.
오!
자, 하나 더.
진짜? 어, 진짜? 어?
또 들어왔어, 또 들어왔어.
어?
여기 40 넘었어.
40, 40.
자, 하나 더, 하나 더. 여기까지입니다.
아, 부담스러운데요.
와! 자, 이이경 씨의 엄마는 총 41개의 촛불이 켜졌습니다.